안녕하십니까. 통일브리핑의 이영아입니다. 한 주간의 통일 소식 전해드립니다. 통일부는 북한에 억류 중인 선교사 3인의 송환 촉구를 위한 인공지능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이번 영상에는 김정우, 김국기, 최춘길 선교사가 북한에 억류돼 기자회견을 하는 마지막 모습과 귀국했을 때의 행복한 모습을 AI 기술로 구현했습니다. 통일부는 앞으로도 억류자 문제 해결에 국민들이 공감하실 수 있도록 홈페이지와 SNS, 서울 시내 5개 전광판 등을 통해 홍보할 계획입니다. 지난 6일 김수경 통일부 차관은 전남 여수에서 창업과 영농을 통해 성공적인 정착으로 안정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는 여성 탈북민의 일터를 방문했습니다. 김수경 차관은 탈북민과 일터를 체험하며 정착 과정에서 겪었던 현장 목소리를 듣고 창업과 영농 분야에서 여러분의 성공 스토리는 다른 탈북민에게도 희망을 주고 통일로 가는 밑거름이 될 것이며 정부도 필요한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격려했습니다.